Listen to me.
신사점도 있고.
오늘 컨설팅 받으시나요?
사실 이게 컨설팅 받아본 건 처음이어가지고 네, 어떻게 해야 될지.
안녕하세요. 장사 너무 잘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laughs> 어머.
이한희 셰프님이 저거 주시고 가셔가지고.
네, 그래요? <laughs> 됐거든요?
아, 진짜예요, 진짜.
<laughs> 응.
저게 진짜 최고예요, 최고.
어, 지난번에 맛있더라고.
아, 정말요? 감사합니다.
내가 인스타에 올린 거 못 봤구나.
봤어요.
봤어?
예. 그거 보시고 고객님 오셨어요.
이, 그지?
예.
여기 유명한 맛집이야.
아닙니다, 아닙니다.
알던데?
더, 노, 더 노력해가지고.
와, 와, 대박이야.
그거 인정.
아니에요. 더 노력해야죠.
아.
아, 나의 타이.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잠깐만 들어가 볼게요.
잠시만요.
아, 그래요?
이거 이거 다음에 이거 배달만 나가고.
그 악어. 알았어, 알았어.
아, 배달만 먼저 하고. 네.
배달 들어와서 다행이다. 와, 진짜 내가 좋아하는 태국 음식을 이렇게 싸게 먹을 수 있다는 게,
그러니까 우선은 똠양꿍이 만 원이라는 게 똠양꿍 만 원에 하기 쉽지 않거든.
야, 한 만 오천 원 받아야 되는데. 카우팟도 너무 싸.
너무 싸.
육천오백 원이 뭐야.
어, 그리고
야, 근데 고수를 이렇게 많이 줘?
많이 달라고 하셔가지고.
그, 야, 너무 많아.
아,
많이 그냥
얼만데?
안 먹는 사람 거 조금 준다 생각하면 돼.
또 안 드리는 분들은 안 드리니까 네, 그런 거 생각하면
아니야, 경동. 그렇지, 그렇지. 경동시장에 고수를 살 수 있어?
네, 많이 네, 좀 싸요.
다행이다. 싸다.
확실히
응.
다행이다.
네.
여기다 가게를 내야 되겠네.
응.
야.
어머니랑 어머니 친구.
어머니랑 어머니 친구?
네.
어머니가 요리하시는구나.
네.
나이스, 나이스. 새우를 저렇게 많이 넣어.
그러니까.
팟타이에 새우를.
아니, 새우가 비싼데.
사이즈가 커.
어?
잘 나가요.
그러니까.
파타이 파타이 잘 나가고.
잘 나가죠.
팟타이 꿍. 어.
네.
어머니 근데 메뉴 주문이 여러 개가 들어오면 힘들겠어.
네.
어?
그럼 혼자 살려니까.
근데 이거 잘 준비되면 괜찮아요.
그러니까 아, 다
음,
네.
준비되면 어.
엄마 주방이 약간 불편하다.
어. 동선이 좀 안 좋다.
아, 동선이 요리하기가 여기가 아파.
어. 어.
엄마 여기 아프겠어요.
아, 네.
나는 고추, 멸치, 견과, 김밥 말이.
와.
고추, 멸치 이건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건데.
저희 점심에는 보통 그냥 라면에 김밥 많이 드시고요.
어.
아니면은 볶음밥 그냥 저희가 한 종류밖에 없어서 같이.
더 맛있어졌죠? <laughs> 그럼 한번 시켜볼까요?
네.
<laughs> 짜장면 하나, 절반 유린육이랑 절반 탕수육 웅녀로 해가지고.
네, 감사합니다. 어, 이원일 셰프님 오셨으니까 짜 아니 오셨으니까 짜장면을 제가 저희 식 아닙니다.
자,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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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어, 어, 어. 곱빼기로?
쟁반짜장으로 업그레이드 시켜드리겠습니다.
아.
이거 원래 저희는 부먹으로 나가는데 혹시라도 어떤 게 더 나은지 한번 피드백 받고 싶어가지고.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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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찍먹도 한번 먹어보고.
예, 예, 예.
음, 음, 음.
어. 잘하네. 잘한다.
진짜 감사합니다.
야, 너 잘한다.
중식하면은 막 느끼하고 그러잖아요.
음, 음,
그래서 이제 좀 약간 덜 느끼하고 그런 걸로 제가 좀 많이 넣었어요.
음,
네 시간 바쁘거든요. 근데 여기는 저녁에 네.
음,
우리가 오늘 온 제일 큰 목적 중에 하나가, 나는 원래 이제
네. 밥류.
음,
메뉴를 잡을 때 메뉴를 잡을 때 제일 먼저 하는 거는 이 세상 어디에서도 먹어보지 못하는 메뉴 하나는 꼭 가져가는 게
네네. 네.
음, 음,
탕수육 짜장, 그 탕짜장이라고 해가지고 그냥 이 고기를 아예 그릇 위에다가 얹어주는 거.
음. 얹어서.
짜장면에다가 많이 하면 혼자 오시는 분들한테 이거를 음, 그래서 짜장면을 해놓고 거기다가 플러스 옵션을 걸어 놓는 거지.
맞아. 제, 제 전공이 왔네요.
자,
안 두렵니?
너무
국수도 주는 거야?
아허, 맛있네. 이거 만 원에 팔면은 진짜 싼 거예요. 알고 있죠?
또 재료 해주시는 사장님께서
남는 남는
음.
음.
그 청년몰 하시는 거 알고 조금 더 싸게 이제 원래 아시던 네.
태국 재료 하시고. 아까 내가 재료를 좀 봤더니 너네가 그거를 안 쓰더라고. 우리나라 단무지 같은 태국식 절임 채소.
아, 네네.
중식 재료 하는 상회가 있으면 요만한 통에 담겨 있는 게 있거든. 절인 채소야.
약간 시큼한 대만이나 중국이나 태국에서 써. 그걸 여기다가 조금 넣으면 거기에 짜고 신맛이 있어서 이 단맛하고 같이 좀 엮일 수가 있고, 너네가 건두부를 안 쓰잖아.
네.
원래 건두부를 두면 그 건두부가 단맛,
네, 맞아요, 맞아요. 네.
알지. 어.
단맛을 조금 이렇게 빨아들이는 게 있어.
네.
맛있어. 본인이 메뉴로 할 때는 그냥 하나만 만들어도 돼. 음, 그냥 본인 색깔의 카레. 요거 하나, 요거 또 맛 다른 요, 요게 아니라 그냥 오니식당의 카레 하나. 장사하는 입장에서는 어, 뭐가 돈이지? 하는 게 있잖아. 심지어 카레는 다 만들어 놓고 주문하면 바로 툭, 툭인데
그거는 내가 나중에 도움을 줄 테니까 배워온 거 갖다가 해가지고 메뉴 구성을 한번 해요. 그리고 나서 카레만 내가 한번 잡아주고.
어, 오늘은 내가 열 개만 팔자. 그러면 열 개에 하, 고르곤졸라가 좋다는데 이러지 말고 그냥 네 거.
오늘의 피자?
그게 제일 중요해. 그럼 왔던 사람도 여기는 되게 묘한 피자가 있대. 그거가 한 두세 개가 나가는 거지, 하루에. 근데 그게 쌓이고 소문이 나면 그게 네 건 같, 네 거 같아. 내가 오징어 먹는 피자를 우리나라에서 거의 처음. 어, 이거, 이거야? 그러면 이거는 이거를
네.
그냥 샘플로 보고 이렇게 꺼내 볼, 꺼내서 이렇게 눈으로 볼 수 있는 게 있으면 좋겠다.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이렇게. <laughs> 어, 사장님 안녕하세요. <laughs>
여기가 이렇게 빵을 잘한다라는 그 밀글이냐? 어. 아, 단파! 단파? 어. 음, 맛있다 이거.
없다.
아빠가 빵을 하셨어?
네, 원래 아빠가 밀그림 하셨었다가 지금 이제 힘드시다고 제가 다시 시킨 건 아니고 제가 한다고 했죠.
어. 힘든 걸 너- 딸한테 시킨 거구나.
<laughs> 그래.
그리고
잘했어.
너무 많이 먹어.
그래서 아버님이 고향 내려가셔가지고
어? 꿀, 꿀!
I
Remember the way you glanced at me as I remember.
어떤 꿈을 갖고 있는지가 일단 궁금한데 목표가 뭔가가 되게 중요하거든. 야, 이십 대, 삼십 대 초반은 에너지밖에 내보일 게 없어요. 에너지. 힘들다, 죽겠다, 몸이 아프다, 뭐 매출이 떨어졌다, 뭐 할 때 어, 방법이 없다. 시장을 어떻게 읽을까 내가. 시장을. 너라고 못할 이유는 없잖아. 물론 지금 걔네들한테는 게임이 안 되지. 그치?
이길 수 있어.
그래! 그 마인드야. 내가 이길 수 있어요. 근데 이기려면 너만의 시그니처가 분명히 필요해. 딱 보면
저렴한 메뉴? 어떻게 해야지 고객이 많이 오나? 막 이런 거?
약간 하고 싶어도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서 못했던 부분들이 있었는데 그런 걸 딱 여쭤보니까 그래도 이렇게 딱 정확하게 아 이렇게 하는 게 훨씬 좋을 거다라고 말씀을 딱 해주시니까 아 역시 그래도 다르시구나 그래서 <laughs> 이걸 배울 수 있었습니다.
한편으로는 마음이 짠, 짠하기도 하고 한편으로는 예전에 이제 외식 창업을 꿈꾸던 저희들 모습 생각나서 기특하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경동시장 청년몰 여러분들 많이 아껴주시고 응원해주시고 무엇보다도 꼭 와주시기 바랍니다. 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